항정살. 무슨 살이라고? 목살. 목살.
시영이가 이거 먹네.
예요?
가브리살.
가브리살.
야브리. 자전거 타고 여행. 이거 떨어질 것 같아. 네.
요게 항정살. 처음엔 소금.
나 겁나 잘 먹어.
아, 특이하게 쫄면이랑 먹네, 고기를.
여기가 맛있대요?
오. 쫄면. 여기는 냉면 대신 쫄면이랑 고기를 먹는다고 합니다. 와우! 고기 얹어줬어. 응. 먹을까?
이것도 맵고 이것도 맵고.
제가 유튜브에서 우연히 발견한 영상인데 뇌성마비 하니까 제가 딱 봤잖아. 근데 그게 뇌성마비가 아니라 새기와 새와 아무튼 새 무슨 병인데 그 병이면은 걸을 수가 있대요. 대박이죠. 장난 아니죠, 진짜.
안 보이게 잡으면 상관이
그렇지, 그렇지. 안 보이게. 지금 우리 연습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커뮤니티 공간에서 인터넷 하실 분 인터넷 하시고 혼자 이렇게 좀. 문 닫.
아니, 제가 전화해 드릴게요. 교수 선생님도 청각장애인이라 귀가 잘 안 들리시잖아요. 그러니까
더 깨진.
네, 감독님께서 다음 이동씬을 고민하고 계십니다. 나는 끝났지롱. 내 씬은 끝났지롱. 권해찬 눈빛. 네, 우리 촬영팀입니다. 카메라만 핸드폰이지 나머지 장비는 뭐 다 어마어마하죠. 월요일날 인천에서 패널 스마트폰 영화제 나갈 영화 찍었었는데 오늘은 부천에서 다른 작품으로 또 패널 스마트폰 영화제 나갈 영화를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약간 짧게 나오는 좀 스텝으로 많이 도와줄 것 같아요. 재밌네요.
그런 조건이 왜 필요해? 스마트폰이면 되는 거지.
에이, 동등한 조건에 하려는 거지.
이거 아니, 그렇게 하는 사람 없지.
시계 없으시죠? 핸드폰 한번 보세요. 시간. 보고 지금 여기 시간하고 다르게 지금 2시 10분이 넘은 거예요. 2시에 시작인데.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저기한테 얘기하는 거야. 정근이한테. 자, 강의 준비하는 시간을 준비 기다리면서 대화 중인 거예요.
이거 하나만 해볼까? 이 대사 너무 기니까 이렇게 뭐 잠깐 들어갔다 나와도 되고.
근데 여기서 가져왔는데 좀 더 타이트하게 갈까요?
자, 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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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한 번 더.
다시 한번 갈게. 다시 한번.
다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아씨, 이게 나오네. 야, 다시 가야 되겠다.
다시 할까요? 다시?
야, 다시.
아, 다시 해보자. 사람 있어, 안에.
아, 한 번만 더 해볼까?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내가 차라리 지하에 있다 올라오자.
다시 가겠다.
지금 촬영 중인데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지금 20만 몇 번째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무사히 끝나기를 바라면서 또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모니터 중.
동화 너 브이로그 써도 되겠다.
<laughs>
이 클립.
롤이요. 하나, 둘, 셋.